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 광산구 을 국회의원 후보 민형배입니다. 이번 선거 기간 만난 시민들께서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못 살겠다. 코로나19 때보다 더 힘들다. 13흘째 매출이 아예 없다는 가전제품 매장 사장님부터 아이 병원 진료 번호표 받으러 첫 차 탄 아버지까지 매일매일 삶이 더 힘겨워진다고 입을 모으십니다. 도대체 누가 우리의 삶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바로 배신자 윤석열 대통령과 검찰 독재 정권입니다. 윤 대통령은 자기를 검찰총장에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을 배반했고 지금은 자신을 대통령으로 뽑은 시민을 배신합니다. 검찰 권력을 앞세워서 권력을 사유하고 대한민국을 엉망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윤석열 검찰 독재는 민생 경제를 파탄냈습니다. 살인적인 물가와 높은 이자 때문에 지출을 아무리 줄여도 살림이 팍팍합니다. 사과, 배, 귤 같은 걸 사 먹기도 이제 어렵게 됐습니다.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법치주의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시민과 언론의 목소리를 입틀막, 칼틀막으로 탄압합니다. 12구 참사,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은 진상규명은커녕 거짓말 잔치를 벌이며 감추기에 급급합니다. 주가 조작, 땅 투기, 명품백 수수 등 배우자 관련 각종 의혹은 전혀 조사조차 하지 않고 국회가 마련한 특검법까지 거부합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현 상황이 총체적 난국이라는 사실 자체를 모른다는 겁니다. 아예 관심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무도합니다. 이런 윤석열 검찰 독재를 심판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을 정상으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민주당 총선 슬로건은 못 살겠다 심판하자입니다. 주권자 시민 뜻대로 검찰 독재의 폭정을 멈추겠습니다. 배신자, 배반 정권을 심판하겠습니다. 저는 21대 국회 내내 최전선에서 검찰 독재에 맞섰습니다. 이제 민주당 최전방 공격수가 돼서 광주답게 당당하게 싸우겠습니다. 이번에 다시 국회로 보내주시면 검찰 독재와의 싸움을 매듭짓겠습니다. 개헌을 통해 윤석열 검찰 독재의 임기를 단축하고 대통령 거부권 남용을 제한해서 전횡을 막겠습니다.
순직 해병 수사 외압 사건 등을 파헤쳐서 윤석열 정권 부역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정치검찰이 다시 준동하지 못하도록 확실히 개혁하겠습니다. 검찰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겠습니다. 법 왜곡죄를 도입하고 검사의 공직 출마 제한으로 정치검찰의 싹을 자르겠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의 민생도 꼭 살리겠습니다. 인공지능 미래차 산업 기반을 육성해서 광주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인공지능 관련 공공기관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더 늘리겠습니다. 미래차 국가산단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복합 쇼핑몰이 시민에게 원하는 방향으로 건립되도록 하고 중소상인 피해가 없도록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광산 발전을 책임지겠습니다. 도시철도 2호선 공사로 불편이 없도록 조치하겠습니다. 광산고 개교 등을 통해서 과밀학급과 원거리 통학 문제를 해소하겠습니다. 광주 AI 영재고를 유치하고 광산교육지원센터를 개소하고 광주시 교육청을 신창동으로 이전하는 등 명품 교육도시 광산을 완성해내겠습니다. 광주 정치의 존재감을 높이는 데도 힘을 쏟겠습니다. 총선 이후에 당 지도부 선거에 도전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검찰 독재와 제대로 싸우고 광주 여론이 민주당에 분명하게 반영되도록 지도력을 발휘하겠습니다. 또 광주민주당의 의원들과 힘을 합쳐서 광주 시민의 요구가 중앙정치에 실현되도록 호남 정치의 힘을 키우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실은 주권자 시민이 하는 것이고 정치인은 시민을 대리할 뿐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180석 만들어줬는데 뭐 했냐? 왜 윤석열 검찰 독재와 제대로 싸우지 않느냐? TV에서 윤석열 한동훈 얼굴을 그만 좀 보게 해달라. 수없이 들은 뼈아픈 질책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 저 민형배와 민주당에 기회를 주시면 오직 시민 뜻대로 일하겠습니다. 오는 4월 11일 검찰 독재 심판 주권자 시민 승리의 날로 만들겠습니다. 민형배와 민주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